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1155회 수동으로 할 때 2부고요. 1부도 참고하시고요. 저는 3번, 4번, 32번, 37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여기 보면 이제 반자동도 있죠. 반자동이라는 건 이제 한두 개 수동을 하고 나머지 세네 개를 자동으로 돌리는 거죠. 컴퓨터가 찍어주는 거죠. 그죠? 한번 볼까요? 4, 5, 3, 4가 있네요. 3, 4, 3, 4 하고 39번을 제가 찍은 거죠. 그죠? 39번. 그러니까 여기 자동 및 반자동에다 표시하면 되죠. 그죠? 3, 4가 어디 있죠? 여기 있죠. 그죠? 3, 4, 39. 그럼 나머지 24, 32, 37을 컴퓨터가 찍어준 거죠. 그죠? 이렇게 세 개를. 처음에 이제, 그죠? 숫자 잡기 조금 애매할 때, 어려울 때 이렇게 하는 방법이죠. 근데 이제 약간 수동하고 비슷한 거죠. 그죠? 수동. 말 그대로 수동과 자동의 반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반자동이라고 하죠. 그죠? 또는 반수동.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숫자가 마음에 들면 수동으로 쓰면 되겠죠. 그죠? 아까 본 것처럼 6개를 체크하면 되겠죠. 마음에 들면. 가끔 1등에 이제 자동, 수동, 반자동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 그게 반자동이거든요. 요거. 자, 지난주에는 4, 8, 22, 26, 32, 38 이렇게 나왔죠. 그죠? 아, 이게 이제 1154회네요. 그죠? 4, 5회라겠는데, 1154회죠. 그죠? 4회. 잘못 적혔네요. 지난주니까. 그죠? 1154회. 수정을 해야죠. 그죠? 4. 4회. 그죠? 4, 8. 아, 1번 때죠. 22, 26, 22, 26. 네, 20번 때 32, 38. 30번 때, 그죠? 보너스 27. 근데 이렇게 3개를 하면 이제 또 3개가 나온 거죠. 그죠? 아, 완전히 깨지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3개씩 나오는 거예요. 아, 1번 다음에 저번 1번 때가 3개 나왔죠? 보여드릴까요? 1번, 9번, 10번 나왔었죠. 그죠? 그러다가 바로 10번 때가, 20번 때가 3개 나왔죠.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해서 이제 10번 대가 안 나왔죠. 그죠? 10번 대 안 나오고 40번 대 안 나오고, 그죠? 자, 그럼 이번 주는 뭐가 나올까요? 일반적으로 볼 때는 그래서 이제 여기 1번 대가 3개 나왔죠. 그 다음에 1번 대가 이거 하나 나왔죠. 그죠? 여기도 이제 10번 대가 3개 나오고 그 다음에 10번 대가 2개 나왔죠. 그죠? 여기는 20번 대가 3개 나오고 20번 대가 하나 나왔죠. 그죠? 결국은 이제 이렇게 3개가 나오면 다음에는 20번 대가 하나는 이제 2개 나온다는 거죠. 그죠? 나머지가 더 많이 나오죠. 그죠?
여기도, 그죠? 그렇다는 거죠. 다른 걸 더 많이 써야겠죠. 그죠? 여기가 이제 10번대면 그 다음에 20번대, 10번대 건너뛰어서 한다든지, 20번대 나왔으니까 여기는 20번대는 좀 조금 써야겠죠. 그죠? 조금. 지금 3개씩 몰려다니니까 3개, 5개 막 이렇게 몰려다니죠. 자, 지난주에 이제 5번 나오고 4번 나왔죠. 그 옆에 숫자. 그 다음에 9번 나오고 그 옆에 숫자 8번. 그 옆에 숫자도 잘 봐야겠죠. 그죠? 같은 숫자, 옆에 숫자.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기본 좋을 때 한 번씩 눌러주세요. 무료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면 공짜로 보는 게 아닐 수 있잖아요. 그죠? 아무튼 눌렀으니까 손으로, 그죠? 이렇게 저한테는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눌러주세요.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정답 확률 높여서 당첨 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예상번호 선택은 본인들이 한다는 거죠. 본인들이. 제 책임은 아니라는 거죠. 그죠? 본인들이 선택. 이 숫자가 나왔는데 이걸 할 건지 말 건지는 이제 본인들이 이제 선택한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도 이제 이번에 몰려다니기, 숫자 몰려다니기를 이제 한번 도전해 보려고 그래요. 계속 이제 3개, 5개 막 몰려다니잖아요, 숫자가. 그죠? 여기는 30번대 3개가 몰려 있고요. 여기는 10번대죠. 4, 5, 10. 자, 1번대, 1번대 3개죠. 그죠? 몰려다니기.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만약 이렇게 안 쓰면 1등, 2등은 될 수가 없죠. 그죠? 한쪽으로 지금 쏠려서 나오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지난주 4번 나왔죠? 4번 다음에 뭐가 나왔나 한번 볼게요. 자, 4번 다음에 14번 나왔죠. 그죠? 4번 다음에 10번 나왔죠. 그죠? 10번, 4번. 자, 한번 참고는 하시고요. 여기 이제 하나 더 볼 게 있는데 미리 한번 볼게요. 지난주에 32, 38이 나왔죠? 32, 38일 때 뭐가 나오느냐. 여기는 32, 34, 36이 나왔네요. 그죠? 32, 34, 36. 그러니까 32가 잘 나오는 거죠. 그죠? 34도 잘 나오고, 그죠? 참고를 하는 거죠. 참고. 이렇게 나온다는 게. 왜냐면 33이 안 나왔잖아요, 지난주. 그죠? 그게 잘 이제 판단해야죠. 어떤 게, 어떤 걸 빼고 더 할지.
자, 3번, 4번. 지난주 4번 나왔죠. 그죠? 32번 나왔죠. 같은 거 2개, 여기는 1개 이렇게 잡았죠. 4번 옆에 3번. 자, 그럼 24번 있죠? 24번. 지난주에는 3개 나왔죠. 22, 26, 27. 그래서 24, 26, 42, 24를 잡았죠. 그죠? 24는 어디 나왔을까요? 한번 볼까요? 여기 있네요. 그죠? 24. 14, 26, 27이 나왔죠. 그죠? 24. 그 다음에 32, 37, 39. 3개 썼죠. 그죠? 30번 때 3개. 32, 37, 39. 여기 있죠. 그죠? 32, 36, 38. 지난주 32, 38 나왔죠. 그죠? 그랬더니, 얘가 빠진다면, 아무튼 있을 때 35, 39가 나왔죠. 그죠? 35, 39. 참고하는 거죠. 그죠? 아무튼 그래서 저는 32가 자주 나오잖아요. 그죠? 하나 더 나올 수 있다고 보고 32, 37, 39, 39 이걸 찍은 거죠. 그죠? 32, 37, 39 3개. 30번 때, 30번 때 3개. 자, 밑에는 이제 4, 5. 4가 나왔죠, 지난주. 그 다음에 5, 4, 5 연달아서, 그죠? 연번. 3, 4, 연번. 그 다음에 10번. 자, 10번도 잘 나오는 숫자죠. 여기 10번 나왔죠. 그죠? 지난주 10번. 여기도 나왔죠. 10번. 여기도 있죠. 그죠? 10번은 잘 나오는 숫자거든요. 10번. 그다음 20번. 10번, 20번 나올 수도 있어서 22번 앞에, 그죠? 20번. 20번도 있죠. 그죠? 20번. 언제나 한번 볼까요? 20번. 여기 있네요. 그죠? 20번. 여기도 20번 있죠. 그죠? 20번. 그 다음에 23, 39. 23, 39. 23은 22번 다음이죠. 23, 39, 38 다음 숫자죠. 그죠? 39, 39, 39. 그래서 이제 제가 그랬죠. 자기 마음에 들면 선택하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쓰는 건데, 마음에 들면 이렇게 좀 수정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자기 이제 좋아하는 숫자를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보고서 참고해서, 그죠? 제 생각이 마음에 그대로 쓰는 거고, 좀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한두 개 바꾸고, 그러면 이제 잘 될 수도 있겠죠. 다른 걸 그냥 베끼면, 제가 지금까지 해보니까 잘 되진 않더라고요. 한 5만원까지는 되더라고요. 5천 5만원. 거기다 이제 자기 걸 잘 생각하면 이제 더 될 수도 있겠죠. 1등, 2등, 3등, 특히 1등, 2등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